우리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어, 뭐 제가 사고도 있고, 그 다음에 원래 또 오늘, 어, 이제 라이브로 교사 미션을 모이지는 않겠다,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단 소통이 더 필요하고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길게 많은 것을 소통할 수는 없고, 부감 선생님들 중심으로 해서 많은 소통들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 제목만 같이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응답 이십오 준비 말씀 가지고 교사미션홈 오늘 주셨던 원단 기도의 메시지 정리하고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축복받은 우리 임마누엘 서울교회 고등부가 이십오 응답의 시간표의 주역이 될 줄 믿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중요한 위대한 도전의 시간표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속지 않게 하시며 영원을 바라보며 초월적 믿음 가지고 은혜 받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귀한 모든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것 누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시며 위기와 불가능에 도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무한세계의 힘을 얻어서 이십오 역사 일으키는 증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시작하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응답의 증거는 반드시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될 것을 확신하오니 주여, 부족한 우리의 능력과 수준 초월하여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받았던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응답 이십오 준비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이십사 가지고 먼저 시작해야 되겠죠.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기도수첩 통해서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원단 기도의 메시지를 묵상을 했었죠. 보좌가 내 안에 임하는 것, 그리고 보좌가 교회에 임하는 것, 그리고 보좌가 내 업에 임하는 것, 나의 이십사, 교회 이십사, 현장 이십사죠. 보좌가 나의 업에, 나의 경제에 임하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라. 현장 이십사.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정리를 해봤을 때 삼구삼 누리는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우리가 응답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응답을 우리가 받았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찾아내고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삼구삼 누리는 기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이것을 그리고 이것을 기도로서 누리고 이것을 또 그림을 가지고 전달하고 하는 이 부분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에 이십사 응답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이십오 속으로 우리가 함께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일, 어, 일 강에서 주셨던 하나님의 시간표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한마디로 했을 때 위기와 불가능에 도전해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완전 불가능, 완전 위기 상황인데 초대교회는 여기에 도전하고 응답받은 거죠. 거기에 임했던 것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응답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대가 네피림으로 인한 위기 시대라고 했을 때 일곱 렘넌트는 어떻게 응답받았냐? 이것을 근본적으로 뒤집어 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과거와 모든 운명과 모든 상처를 바꾸는 응답 받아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받습니까? 과거를 최고의 발판으로 만들어라. 오늘은 최고의 누림으로 만들어라. 미래는 최고의 그림을 누리는 것이다. 이것을 두고 결단 이십오, 기도 이십오, 행복과 감사 이십오. 그래서 이것을 누리는 영적인 힘을 가지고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응답받고 인도받도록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렘넌트를 섬겨야 되겠습니다. 오직을 발견하고 유일성을 누리고 재창조에 도전하도록 렘넌트를 섬겨야 되겠습니다. 이강 메시지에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것 말씀을 주셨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사단이 활동하고 있냐? 사단의 나라가 세상 나라 완전 쥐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거 무너뜨리나 하나님의 나라 운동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응답을 가지고 이 힘을 가지고 초대교회 응답받았던 그 증거 계속 누리도록 지금 삼 단체와 여러 종교와 여러 대체 종교까지 일어나가지고 여러 가지 그 우주의 힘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엘리트들 다 끌어가고 이삼칠 치유 서밋 현장을 장악했는데 우리는 여기에 다 빼앗기고 육신 싸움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 이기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무한세계의 힘을 가지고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우리 렘넌트에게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론에서 주신 말씀이 초월적 믿음 가지고 영원 누리는 것이다. 보좌의 플랫폼을 만들고 보좌의 파수망대를 만들고 보좌의 안테나를 만드는 것이다. 그럼 뭐 하는 겁니까? 이걸 가지고 보좌의 능력을 얻고 삼구삼 누리는 기도의 비밀 가지고 이제는 나의 모든 업을 통해서 소통이 이루어져서 하나님과 나 그리고 현장과 이렇게 계속 소통되는데 이삼칠을 위한 세계화, 치유, 그리고 치유화, 서밋화 응답 받는 것이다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우리 선생님들 스스로 우리 자신이 초월적 믿음 가지고 무한세계의 힘 먼저 얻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막운동, 회당운동, 그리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 만드는 운동 가지고 풍랑시대에 도전하는 응답을 우리는 받게 될 것입니다. 완전 풍랑 만난 시대 아닙니까? 이 시대 속에서 영적 싸움하고 승리하는 모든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걸 두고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 이천이십삼 년 이십오 응답받을 사명 준비를 하고 점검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십오의 능력을 누리는 복음과 기도의 비밀을 반드시 모든 렘넌트에게 심어야 되겠다. 삼구삼 능력의 비밀을 렘넌트에게 그대로 전달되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섬겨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생을 걸고 도전하고 최선 다해야 되겠습니다. 삼구삼 누리는 기도의 비밀에 대해서는 정말 전문화시키고 응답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이십오의 능력 가지고 미래에 도전할 수 있도록 학업에 대해서, 인턴십에 대해서 완전 책임지는 응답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진전들이 있었죠. 하지만 아직 시작에 불과하죠. 많은 선생님들이 헌신해 주셨지만 여기에 다 모든 렘넌트들이 담기도록 응답받는 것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부가 금토일 시대 어떤 응답을 어떻게 받아야 되겠냐, 이걸 두고 학업에 대해서, 인턴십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의 비밀이 모든 렘넌트에게 전달되도록, 그리고 진짜 복음 안에서 학업이, 복음 안에서 전문성이, 복음 안에서 진로, 진학이 전부 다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렘넌트에게 발견시켜서 정말 아무것도 염려할 것 없구나, 나는 무한세계 영적 힘 얻으면 승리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도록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의 능력 가지고 우리는, 우리 교사들은 전도 현장 도전해야 되겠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자들이 있습니다. 진짜 인도 잘 받는 렘넌트들이 있습니다. 이 렘넌트들을 여러분들이 책임져 주시고 계속 메시지 전달받아서 서밋, 서밋으로 올라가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너무 괜찮은 아이들이 많습니다. 인도 잘 받는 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아이들 이름만 봐도 너무 기쁘고 감사하더라고요. 서밋 타임 때도 그렇고 사명자 다락방 때도 그렇고 뭐 중요한 여러 훈련 스케줄 속에서 아이들이 너무 인도 잘 받고 있는 걸 볼 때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해요. 이제는 우리 친구들을 완전 사명자로, 기도에 대해서 답을 가진 사명자로, 전도할 수 있는 사명자로, 학업에 대해서 자기 미래에 대해서 완전 답 가진 현장에서 승리하는 전도자로 세워야 되겠습니다. 교회에서는 뭔가 되는데 현장 가면은 불신자 앞에서는 주눅 들어가지고 아무 힘이 없다. 이런 친구들이 우리 다락방 안에 많았잖아요. 우리는 이제 이거 흐름 깨는 것입니다. 모든 사명자들을 살려내서 현장 서밋으로 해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이제부터는 전도 운동 위해서 봐, 봐야 되는 부분이죠. 사각지대 현장, 결석자 현장 우리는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장기 결석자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빠져있는 친구들이라든지 또 우리 교회 안에 있는데 고등부로 연결 안 된 친구들이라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진짜 눈 열어야 됩니다. 올해는 저는 이 부분들로 많이 들어가고 싶습니다. 결석자 현장으로, 사각지대 현장으로요. 그래서 우리 어, 선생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눈을 열어주시고 도와주시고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겠다 하고 기도하면서 응답 같이 받아 나갔으면 좋겠어요. 반드시 문 열릴 거거든요.
누구라고 이름을 다 밝힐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저는 응답받은 부분이 참 많습니다. 사각지대에 있었던 렘넌트, 그 흐름 잘 못하고 있던 렘넌트들이 많이 이 흐름 속으로 들어왔어요. 그 배경에는 담임 선생님들의 기도가 있었거든요. 진짜 기도하고 섬기는데 일 년 해가지고 된 게 아니죠. 이 년, 삼 년 동안 여러 선생님들이 붙어가지고 한 사람의 사각지대에 있는 렘넌트 살리기 위해서 진짜 기도하고 계속 연락하고 소통하고 찾아가고 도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마음문이 열리잖아요. 마음문이 열리니까 자기 수준에서 할 수 없는 도전들이 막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화되는 응답이 어느 순간 딱 일어나더라고요. 저는 이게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선생님들의 전도 작품이다. 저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싶습니다. 내년에는 이런 응답들을 우리가 전부 다 받게 될 것입니다. 각 반에 있는 사각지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은혜 받을 나의 필드라고 생각하고 같이 붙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장기 결석하는 친구들, 우리가 진짜 기도하면서 돕고 살리고 있으면 하나님 응답의 문들을 여실 거예요. 장기 결석하는 친구들 중에서 연락도 안 받는 친구들 있습니다. 부모님과도 연락이 전혀 안 되는, 안 닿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그 친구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아십니다. 어, 반드시 응답의 시간표는 오거든요. 그날은 오거든요. 그 열매가 언제 누가 맡았을 때 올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결석자 렘넌트를 위해서 기도한 그 선생님의 기도를, 그 눈물과 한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늘에서 상급이 어디로 올라가겠습니까? 자, 이천이십삼 년에 새가족들 통해가지고 전도의 문 여는 응답 우리는 받아야 되겠습니다. 새가족 현장으로 가야죠. 사각지대 결석자 현장으로, 새가족 현장으로. 그러면서 지역 불신자 현장 파고드는 것입니다. 광주 지역 불신자 현장 파고드는 전도운동도 우리는 기도하면서 응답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이거 예비 다 해놓으셨거든요. 광주 지역에 황금어장 다 예비되어 있거든요. 이거 찾아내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등부 사명자들 여러분들이 자꾸 찾아가셔서 힘주시고 도와주시고 시스템 탈 수 있도록, 흐름 탈 수 있도록 붙어주시면 눈 열릴 거예요. 저절로 인도 받을 거예요. 현장으로 진짜 다 파고들어야 되는 곳이 결석자, 사각지대, 새가족, 불신자. 이 부분을 두고 내년 한 해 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한 주간 동안 일월 첫째 주, 뭐 오늘까지 여러분이 많이 하셨겠습니다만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렘넌트와 소통하시고 부모님과 소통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단톡방도 반별로 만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전체 단톡방 초청도 돼야 되겠죠. 그러면서 일월, 이월 중에는 가능하면 심방 스케줄 잡으셔가지고 현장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일단 상황이 해결이 되면 반드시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몸도 그렇지만 뭐 지금 여건도 그렇고 뭐 움직일 수 있는 수단도 없고 지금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하나님 문 여시겠죠. 이십오 약속을 주셨으니까요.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 이월 중 방학 중에는 진짜 심방 스케줄 잡아가지고 특히 고일 렘넌트를 완전 집중해서 이번 겨울 방학 동안에 끝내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흔들리고 여기에서 놓쳐버리면 안 되거든요. 모든 렘넌트, 모든 부모님과 직접 소통하고 전화하시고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여러분 선생님들이 좀 나이가 있고 경험이 있다 이러면 좀 여유가 있죠. 내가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없다. 걱정하지 말고 그냥 어, 여쭤보시듯이 하면서 인사하듯이 가가지고 뭐 실제 인사하는 거니까요. 부모님한테 인사해 주세요. 좀 막힌다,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막막하다, 잘 모르겠다면 반드시 여러분 학년의 부감 선생님들하고 소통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부감 선생님들 완전 베테랑이시거든요. 이십 년, 삼십 년 선생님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렘넌트 다 알고 계시고 렘넌트 현장 다 파고드셨던 분들이거든요. 우리 부장 선생님, 부감 선생님들하고 소통해가지고 이 부분을 찾아주세요. 반드시. 그러면서 그 소통 속에서 되어야 되는 부분이 스케줄이거든요. 스케줄 인도받도록 하는 거예요. 고등부 기본적인 스케줄이 있죠. 그래서 뭐 우리가 예배 언제 드린다, 훈련이 언제 있다, 서밋 타임 언제 한다, 이런 부분들 빨리 정리가 돼야 됩니다. 반별 다락방 시작이 좀 늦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스케줄을 정해주세요. 정하셔서 안 되면 그 날짜, 그 시간에 만나가지고 선생님 중심으로 포럼이라도 꼭 해주세요. 먼저 이게 바로 시작되어가지고 연중에 늦춰지지 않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러면서 우리는 교회 전체 스케줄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제 특별 새벽 기도회 시작되잖아요. 지금 여기에 우리 다 같이 붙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기도하면서 인도받고 붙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반드시 일하실 거예요. 교회 전체 스케줄 속으로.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게 일월 달에 있을 훈련 스케줄 속에 다락방 전체 훈련 스케줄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특히 우리 어 이제 청소년 수련회 이제 곧 다가옵니다. 지금 등록이 얼마나 됐는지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일 차로 등록이 되어서 빨리 확인이 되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 렘넌트들 있죠. 특별히 경제가 어려운 친구들 있죠. 찾아내가지고 모든 고등부 렘넌트들이 세계 청소년 수련회 흐름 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이번 주간에는 생을 걸고 해야 됩니다.
모든 렘넌트들이 어, 세계 청소년 수련회 속으로 들어간다. 이거 작정하고 기도하고 도와야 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뭘 해야 되겠습니까? 렘넌트와 함께 이십사 기도로, 렘넌트를 위해서 이십사 기도로 영적 싸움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이십오 세계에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백훈 전도사님이 저보다 많이 다치셨어요. 그래서 뭐 수술도 하셨고 지금도 어, 지금 이제 회복 중이신데 아직 온전치가 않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저희 가정에도 하나님 이런 사건을 주셨는데 지금 하필 우리 고등부 교역자들이 이렇게 됐잖아요. 이 말은 우리가 어, 영적 싸움할 수 있는 제일 좋은 기회다 싶습니다. 싸움하도록 눈에 보이도록 이렇게 마귀가 갖다 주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실수하셨겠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생각하면 할수록 저도 속 상합니다. 화도 나고 진짜 뭐 어이도 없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기나 싶고, 차라리 제가 다쳤으면 좋겠는데 저희 식구들이 다쳐 있으니까 저도 마음이 너무 속상하고 아픕니다. 근데 분명히 저 기도했거든요. 그날도 기도했거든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옵소서. 흑암 세력은 결박시켜 주옵소서. 기도했거든요. 그 기도했는데 지금 이렇게 됐다는 말은 틀림없이 천사가 활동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저는 이제 한 처음 사고 당하고 며칠 동안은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 내가 어떻게 했어야 되나 했는데, 물론 다른 어떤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지만, 근데 어떤 경우에는 더 끔찍한 사고 나올 수도 있었겠다 싶더라고요. 차가 폐차가 됐는데 저희가 이 정도니까 정말 천사가 활동했구나. 그렇다면은 이 사건이 일어났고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뭔가. 음, 결국 이 부분이다. 이십사, 이십오다. 그래서 어, 저는 여기에서도 계속 이십사, 이십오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십사, 이십오 같이 하면서 최고로 응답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니까요. 그래서 소중한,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도 절대 놓치지 않고 다 찾아내고 살려내서 올 한 해 우리에게 맡겨진 재적 인원 백오십, 백육십 뭐 이 정도 되는 렘넌트들 하나도 빠짐없이 사명자의 대열에 서도록, 그리고 저 사각지대 속에 있는 렘넌트들까지 다 들어와서 이백 명의 렘넌트가 세워지도록, 그리고 저 새신자와 불신자 현장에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황금어장 속에 있는 친구들이 다 찾아지고 살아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삼백 명의 제자를 가지고 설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응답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상과 싸웠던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삼백 명 붙여주셨는데 미디안 꺾었죠. 우리에게 그 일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초월의 이십오의 능력 체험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선생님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이십오 능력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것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풍랑시대 가이사 앞에서는 렘넌트 세우는 역사가 우리 고등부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이 지금 어떻게 공격하는지를 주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사오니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이십사 주님 바라보고 사단과 영적 싸움하다가 렘넌트 살릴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만드는 이십오 능력 역사가 고등부에 반드시 이천이십삼 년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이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